이 솔로몬의 판결이 왜 진짜 위대한 판결인지 아십니까? 설령 아기를 둘로 가르자는 여자가 친모였다 할지라도 그 여자는 엄마의 자격이 없다는 오늘의 판결입니다. 여러분은 이 말씀에 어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십니까? 저 개인적으로는 교회를 위해 지금까지 죄송합니다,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을 해왔습니다. 손해도 많이 보고 그것이 물질로든 건강으로든 가정으로든 나름 희생했다고 생각을 했고, 이제는 하나님께 떼를 좀 써도 되겠다 판단하고 지금 떼쓰는 중입니다. 그래서 요즘 교회 공간 문제와 여러 방향을 놓고 지금까지 짊어온 짐을 이만큼이라도 했으니 하나님 그래도 교회가 버텨온 거 아니냐며, 근데 이젠 안 되겠다고 하나님께 정말 지금 다 내려놓고 있습니다. 진짜 부모는 누가 아이를 낳았느냐가 아니고 누가 아이를 책임지냐가 아니겠습니까? 낳으면 끝인가요? 세상은 자격을 보지만 나는 책임을 본다. 우리 주 예수님께서 왜 저와 여러분의 구원자이십니까? 하나님의 아들이라서? 신이라서? 우주 만물을 창조한 신이라도 우리 인간을 하등동물 취급하며 내가 누군데 자격만 운운하는 신이었다면 우리의 구세주가 되실 수 있었을까요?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모든 책임을 다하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의 구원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. 이 교회에 저와 여러분 자격은 없어도 됩니다. 단 책임질 마음은 분명히 필요합니다. 그런 자에게 하나님이 맡기실 줄로 믿습니다. 또 그런 자가 이 교회를 끝까지 보호할 줄로 믿습니다.